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이준 교수님 생물 수업을 들었고 올해 이화여자대학교 약학대학에 합격한 김혜수라고 합니다. 네. <laughs> 어, 저는 이 학년 이 학기까지 전적과에서 이제 학업을 마치고 일월부터 팔월까지 이제 지방 본가에서 초시로 준비를 했다가 이제 최종 면접까지 갔다 이제 결국에 불합을 해서 일월 말쯤에 여기 엠디엔피 종합반에서 공부를 했고요. 마에스트로반에서 공부를 했고, 어, 당시에 이제 담임 선생님께서도 생물 부분에 있어서 이준 교수님이 이제 팔월 핵심 콕콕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적중을 많이 하셨다고 하셔서, 어, 믿고 여기에 수강을 했고, 어, 저 또한 이제 작년 본고사에서 이제 이준 교수님의 팔월 핵심 콕콕에서 되게 교수님이 문제를, 어, 실제로 보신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되게 적중률이 높아서, 어, 올해 이제 초시 때는 이제 칠십 퍼센트대 생물이었지만 백분위 생물에서 이제 올해는 이제 구십구 퍼센트 성적을 받았고, 어, 덕분에 이제 고득점을 좀 얻게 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했던 공부 방법은 올해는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전 초시 때부터 이제 단권화했던 이론 노트에 교수님의 핵심 생물 이런 이론 내용들을 더 추가로 정리하면서 이론을 끊임없이 이제 반복을 하고, 어, 이제 기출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칠월 달까지 이제 기출, 엠디피 기출을 다 다뤄주시다 보니까 이제 초시생분들은 좀 진도적인 부분에서 좀 불안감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도 그래서 재수생이긴 했지만 좀 문제를 또 기출을 몇 번 반복하는 거는 이제 초시 때는 했었는데 올해 이제 작년에는 조금 하지는 못했지만 이제 이론을 많이 보고 오답을 주로 정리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었는데, 저는 이제 전 과목을 다 그렇게 공부를 했었는데 저는 이런 얇은 노트에 전 과목을 이제 오답이 있으면은 보기 틀린 보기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기를 이렇게 하나씩 적고 그 옆에 이제 제가 나중에 보더라도 틀린 거를 나중에 보더라도 딱, 아, 이건 이래서 이랬지 이제 논리적으로 다 이해할 수 있게까지 정리를 해서 했고, 이제 화학이나 유기나 물리 같은 경우는 조금 반복할 시간이 <clears throat> 많으니까, 어, 그래서 틀릴 때마다 다시 인덱스처럼 찾아가서 이제 내가 왜 틀렸지 하면서 반복하면서 이 풀이 방법을 그대로 따라가려고 노력을 했고, 어, 생물도 그렇게 공부를 했는데 이제 생물 같은 경우는 좀 그림 같은 것도 좀 그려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작년에 막 그 쌍둥이 문제 본고사에서 나온 게 있었는데 저도 그거를 이제 그 부분이 좀 헷갈렸어서 엠디피 문제를 풀다가 그게 좀 헷갈려서 한번 그려보고 넘어갔었는데 어, 그게 딱 문제 좀 나와서 그것 덕분에 좀 그 문제를 맞출 수 있지 않았나 싶었고, 생물은 좀 그림 같은 것도 살짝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면 좀 그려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또 이런 부분이 좀 내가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또 출제자분들이 꼭 이런 걸 콕 집어서 내시기 때문에 좀 헷갈리더라도 한 번쯤은 딱 짚고 넘어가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초시생분들은 조금 시간이 없으셔서 불안하겠지만 이게 칠, 팔월 달 실전 감각이 되게 팍 올라서 수직 상승하시니까 좀 그런 것들을 하셨으면 좀 차분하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재수생분들은 아무래도 또 재수를 하다 보니까 되게 저도 좀 마인드적으로도 그렇고 체력적으로도 엄청 지쳐서 초시 때처럼 열심히 못했던 게 사실인 것 같아요, 객관적으로. 근데 이제 오답을 좀 위주로 공부하시면 진짜 제가 틀렸던 거 또 틀리지, 맞은 거는 이제 그래도 자, 자기가 잘 알고 있는데 틀린 거는 또 틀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진짜 집중적으로 어, 반복을 하셔서 저처럼 이렇게 당, 오답 노트를 이렇게 문제가 많으니까 그걸 일일이 찾아볼 수 없으니까 오답 노트를 좀 단권화하셔서 공부하면 되게, 어, 이게 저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하셨으면 좋겠고, 어, 그래서 다들 <laughs> 이준 교수님 진짜, 어, 팔월 달에 진짜 핵심콕콕은 쭉 꼭 들으시길 추천하고요. 어, 그거 꼭 이제 이준 선생님 믿고, 생물이 아무래도 다른 데에 비해서 가중치가 보통 많이 들어가니까 그런 것들을 염두에서 공부하셨으면 어, 내년에 꼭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이상 하겠습니다. 혹시 뭐 질문 있으시면은 <laughs> 간단하게만. 네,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